안녕하세요. 호주 곰탱이입니다. 오늘은 호주에서 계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호주에서 계란은 전통적인 아침 식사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Big Breakfast라고 불리는 호주식 아침 식사에는 베이컨, 소시지, 토스트, 그리고 물론 계란이 포함됩니다. 이는 영국의 영향을 받은 것으로 계란은 이 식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호주 사람들은 계란을 다양한 방식으로 조리하여 아침 식사를 즐깁니다. 아침 식사나 브런치를 위해 레스토랑을 방문해서 주문을 하시면 친절한 직원분이 와서 How would you like to your eggs? 라고 묻곤 합니다. 계란을 어떻게 드시고 싶으세요? 라는 질문입니다. 혹시 well done please라고 생각하셨나요? 같은 계란 요리지만 반숙, 완숙, 수란 등에 따라 표현 방법이 다릅니다. 오늘은 계란 요리의 표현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에서는 계란 후라이를 먹을 때 반숙, 완숙하고 묻곤 하죠. 하지만 호주에서 표현하는 방법은 한국의 표현과 다릅니다. 간혹 고기를 먹을 때처럼 well done, medium, rare 라는 표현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하지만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못 알아듣고 여기서 다시 계란을 어떻게 요리해 주기를 원하는지 물어봅니다. 그럼 어떻게 대답할지 알아보겠습니다. Sunny side up 단어 그 자체로 햇빛이 떠 있는 모양을 뜻합니다. 즉 한국 표현으로 반숙 계란이죠. 이 조리법은 계란의 노른자를 최대한 보존하면서 익히는 방법으로 노란자의 풍부한 맛과 영양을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 이 방식은 간단해 보이지만 노란자를 터뜨리지 않고 완벽한 모양을 유지하는 것이 요리사의 기술을 시험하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Over easy egg. 계란은 반숙도 아니고 하지만 완숙도 아닌 상태를 말합니다. 양쪽 다 뒤집어 살짝 익힌 노란자는 터뜨리지 않지만 겉은 살짝 익힌 계란을 말합니다. 조리하는 사람의 섬세함과 정확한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이 방식은 노란자의 부드러운 질감과 흰자의 살짝 익은 맛의 조화가 특징입니다. 먹을 때 노란자를 터뜨리면 탁 하고 밖으로 흘러나오는 상태입니다. Over hard egg. Over hard는 일반적으로 먹는 완숙 상태의 계란 후라이를 말합니다. Over easy는 겉은 익었지만 노란자는 익지 않은 상태라면 over hard는 말 그대로 완숙 상태를 말합니다. 노란자의 풍부한 맛을 좀 더 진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노란자를 터뜨리지 않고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Poached egg, 수란을 영어로 poached egg라고 하는데 기름을 쓰지 않고 물에 직접 익히는 방식입니다. 이 조리법은 계란의 자연스러운 맛을 최대한 살리는 방법으로 물에 익힘으로써 계란의 부드러움과 순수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수란은 조리 과정에서 계란이 흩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관건인데 이는 요리사의 정교한 기술을 요구합니다. 호주 사람들이 집에서 많이 해먹는 요리인데 한국에서는 일반적이진 않은 요리법이죠. 토스트 위에 poached egg를 올려 먹으면 그 맛이 참 맛있습니다.
Scramble egg, 한국에서도 scramble egg 많이 드시죠? Scramble egg는 계란의 흰자와 노란자를 완벽하게 섞어 만드는 요리입니다. 부드럽고 creamy한 질감이 특징인데 이를 위해서는 계란을 충분히 섞고 낮은 온도에서 천천히 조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Scramble egg는 간단해 보이지만 완벽한 질감을 내기 위한 요리사의 노력과 기술이 담겨 있는 요리입니다. Boiled egg, 바로 삶은 계란입니다. 삶은 계란 역시 익히는 방법에 따라 표현을 다르게 합니다. Soft boiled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반숙, hard boiled는 잘 익은 완숙을 말합니다. 반숙과 완숙 사이는 medium boiled라고 부르는데 보통 호주 사람들은 soft boiled, hard boiled 정도로만 주문하곤 합니다. 한국에서는 반숙, 완숙, 수란이 이 세 단어를 다 표현할 수 있는데 호주에는 표현이 많아서 저도 처음에 놀랐습니다. 혹 호주 레스토랑에서 breakfast나 브런치를 먹게 된다면 위의 표현들을 기억하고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호주는 다양한 계란 요리 방식을 창조적으로 변형시킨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예를 들어 Egg Benedict는 호주에서 특히 인기 있는 브런치 메뉴로 poached egg 위에 hollandaise 소스를 얹은 요리입니다. 호주의 다양한 카페와 레스토랑에서 이 전통 요리에 자신들만의 독특한 변형을 가미하여 제공합니다. 이상 호주에서 살고 있는 호주 곰탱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